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형용사 JLPT 엠 파이브급 近い에 대한 설명 동영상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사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近い란 단어를 이용해서 현대 일본인들은 자신들의 생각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사진과 문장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이 단어의 일본 사전 설명 요미가나 다 달아서 설명드리고, 이 近い라는 형용사 이렇게 어미가 이로 끝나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품사가 이 형용사 말고 형용동사라는 게 있거든요. 형용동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면서도 동사로도 활용이 된다. 그런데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어, 원, 어, 워, 기본형에 없던 나가 나타나서 이, 이 형용사, 어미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와 구분해서 나 형용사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문법적인 설명을 할 때 설명을 드립니다. 정확한 문법 품사 이름은 형용동사예요. 그리고 이, 이 형용사는 그냥 정확하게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라고 말하고 형용동사라고 말하면은 형용사 역할을 두 품사가 한다는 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이 형용사, 어미가 이로 끝나서, 나 형용사는 기본형이 없던 갑자기 히라가나 나가 나타나서 그래서 나 형용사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중에서 이로 끝나는 이 형용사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이 형용사도 동사만큼 열다섯 가지나 되는 그 열다섯 가지에서 또 파생되는 게 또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것만큼은 아니지만 또 활용을 해요. 이 형용사도. 그러니까 그 활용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또 한자어다 보니까 이 近い는 뜻으로 읽는 한자예요. 그래서 그걸 한자어로 훈독 한자라고 합니다. 또 일본인들은 그걸 쿤요미라고 이야기를 해요. 쿤요미. 그리고 음독 한자는 온요미라고 합니다. 음으로 읽는 한자. 그러니까 쿤요미, 온요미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린다. 하나의 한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설명 단어 하나 표제어가 近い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표현되는 나타나는 단어들 그리고 문장들은 많다. 그런 거로 표제어 하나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은 많다 <laughs> 라는 말씀, 자랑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본 한자하고 우리나라 한자가 이렇게 달라요.
책받침변이라고 하죠. 한자의 요 부분에 쓰여지는 걸 변이라고 합니다. 책받침변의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일본어 강사다 보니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에 대한 설명은 예, 다음에 여러분 스스로 찾아서 공부를 하시고 일본어 관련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크고 작은 동그라미들이 있어요. 이게 아케루, 띄었었다. 점선으로 표시된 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문책, 아니 한문 공책을 쓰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대학에서 <laughs> 학생들한테 꼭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한자 쓰는 연습하라고 공책을 선물했던 적이 있어서 그 공책을 보시면 이런 점선들은 나오지 않아요. 요 한 칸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가상의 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어느 정도 띄어 쓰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 한자는 우리는 그냥 샤프 펜슬이나 볼펜이나 그런 걸 쓰지만 원래는 붓으로 써야 되는 붓펜 같은 걸로 연습을 하시는 게 한자 쓰는, 예쁘게 쓰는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저 자신도 뭐 글씨를, 글자를 그렇게 이쁘게 쓰는 사람이 아니라서 예, 강요는 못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예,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쓰는 순서, 첫 시작이 어딘지부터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 되겠습니다. 사유, 아, 아, 히다리 시타의 하라우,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활기차게 이렇게 흘려 써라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하라우라는 말 자체가 글씨에 관계돼서 흘려 써라, 이렇게 활기차게 흘려 써라 라는 의미가 있지만 하라우라는 말 원래 자체는 돈을 지불하다 라는 뜻이 대표적입니다. 그거에 대한 것은 이 하라우에 대한 어, 설명 동영상 강좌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오늘 이 동, 찌까이란 단어 설명하는데 일본의 지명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곳인지에 대한 설명도 이 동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썸네일에도 나왔던 이 사진 무슨 내용일까요?
가오 近すぎだろう女子が不快に感じた男性のケーワイな距離感六線이라고 나옵니다. 얼굴 가까워 지나쳐, 그러니까 가까운 게 지나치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近い라는 요 한자어가 위에서 여러 번 얘기, 얘기했지만 요 지금 에딩펜 표시된 부분이 이 형용사예요. 이 형용사. 그리고 이 형용사의 어미예요. 그러면 近い는 전체 삼음절의 近는 어간, 이는 어미. 그래서 이 형용사의 어미 이가 모양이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음, 활용되는 범위가 뭐 추가되는 것들이 동사의 연용형처럼 어간에 연결이 돼서 すぎ가 나와요. 그래서 近すぎる 하면은 어, 보조동사 すぎる가 연결돼서 새로운 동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近すぎる라고 하면은 너무 가깝다라는 뜻이 됩니다. 요거 자체가 어, 전성명사, 동사의 일본어의 모든 동사는 명사를 만들 수 있다. 연용형으로, 연용형으로. 그래서 ち, 近すぎ, 이것은 너무 가까움의 뜻을 나타내는, 나타내는 명사가 돼요. 명사. 거기다가 だろう, 뭐뭐이지의 의미로 연결이 됩니다. 그걸 또 이제 강조해서 이렇게 초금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그걸 종합해서 얘기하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깝지 의 뜻이 됩니다. 얼굴 이렇게 너무 가까운 거. 이 남성분이 지금 이 여성에게 호감을 보인다라는 것은 사진 한 컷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한동안 유행했던 가베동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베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벽을 쿵 치면서 여자에게 자신의 어떤 남성다움, 박력 있는 남성스러움을 보이면 여성들이, 모든 여성들이 넘어올 것이다. 남성 나름이죠. 人によって違うんですよね.本当に. 사람에 따라 달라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이 남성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 여성은. 여자가 불쾌하게 느꼈어요. 예, 感じる의 과거 활용이 됐죠. 남성의 케이와이나, 이 케이와이는 좀 이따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케이와이나 거리감 여섯 가지. 그러니까 케이와이의 뜻이 사전적인 뜻은 쿠키 요메나이, 분위기 파악 못하다, 분위기를 읽어내지 못하다, 읽을 수 없다 라는 뜻이고, 또 기모찌 와루이가 있어요. 이거 둘 다가 쿠키의 영어 표현에 쿠가 K죠. 그리고 요메나이의 요가 영어 표기로 바꾸면 Y가 되고, 기모찌 와루이도 <laughs> 마찬가지로 이 키의 영어 표기, 표기 시작이 K가 되고 와루이의 영어 표현이 <laughs> Y가 되고, 둘 다가 가능해요. 여러분의 어, 이렇게 설명드리기에는. 근데 기모치 와루이는 보통 웬만해선 상대방에게 쓰지 않아요. 진짜 진짜 불쾌했을 때만. 잘못하다가 어, 좀 상식 이하의 또 폭력적인 남자가 만날 남자를 만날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여성분들. 이 완력으로는 여자의 힘이 남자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여, 여성분들이. 그, 그런 불상사를, 폭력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표현은 최대한 쓰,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모찌 와루이를 좀 줄여서 기모이라는 속어로도 사용해요. 이거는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뭐 영화에서 어, 특히 여고생들이 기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 자신도 영화나 애니메이션, 드라마 봤을 때 또 이렇게 고등학생들 모습이 주로 나오는 그런 영상에서 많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런 것에 대한 참 재밌는 내용이다. 예, 재밌는 내용이 또 있어요. 예, 남성과 여성에 관계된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aughs> 近い 설명드릴게요. 이 형용사라고, 정확히는 그냥 형용사라고만 하시면 되는데 형용동사와 구분하기 위해서 저는 이 형용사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가깝다 라는 뜻이 가장 대표적이고 공간적으로 멀지 않다. 또 시간적으로 멀지 않다. 반대의 뜻은 토이가 되겠습니다. 이 近い에 나오는 이 가까울 근자 이 한자어는, 이 한자 풀이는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한자의 풀이에요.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한자어 뜻을 알아야 일본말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가까울 근자 말고도 어조사 기자라는 한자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이 두 개라는 거죠. 뜻은 가깝다, 닮다, 비슷하다, 천박하다, 생각이 얕다, 가까이하다, 친하게 지내다, 사랑하다, 총애하다, 알다, 근처, 곁, 가까운 곳, 가까이 지내는 사람, 근친, 일가, 집안, 친척, 요사이, 요즘, 가까이, 가까운 데서, 어조사기. 동사, 우리나라 동사, 아니, 우리나라 문법 설명할 때 이 어조사라는 게 나오죠. 단어의 어, 뜻을 돕는 품사다 라는 뜻이 어조사거든요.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한글 설명할 때 나오는 거니까 빼고, 이러한 우리나라 한자 뜻이 있어요. 다 형용사죠. 아, 알다란 뜻은 동사고, 그리고 명사로 쓰이고, 이렇게 부사로도 사용이 된다. 近いの遠いの, 일본 그 여성이 일본 전통 우리나라의 한복에 해당되는 기모노를 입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